집까지 따라온 속셈이 있는 줄 알았던 회장.
그러니까 넌 저 사람 딸이구나. 내가 오해했네. 오늘 저녁 같이 먹고 가렴.
엄마, 아줌마 딸이 우리랑 같이 밥을 먹는다고?
회장 딸은 이 상황이 불편하기만 한데 잠시 후
쟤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절대 안 들킬 거라고 하지 않았어?
나도 몰랐어.
회사가 이제 곧 내 손에 넘어오는데 이 중요한 시기에 절대 실수하면 안 돼.
걱정 마, 딸아. 엄마가 꼭 너 지켜줄게.
나한테 딸이라고 부르지 마. 당신은 가정부일 뿐이야.
그렇게 불편한 식사 자리가 이어지고
소연아, 편하게 있어. 이리 와서 내 옆에 앉아.
눈치를 보는 두 사람.
소연아, 이거 먹어봐.
저 당근 알레르기가 있어요.
어머, 우연이네. 나도 그래. 내가 보기엔 소연이가 내 딸이랑 나이가 비슷한 것 같은데.
저는 99년 10월 7일생이에요.
어머, 같은 해 같은 날이네. 정말 신기하네. 이런 일이 다 있고 말야. 소연이는 지금 식당에서 배달 일한다며? 월급이 겨우 먹고 사는 정도라고. 내 딸 전속 비서로 일하는 게 어때? 월급은 지금의 5배 줄게.
회장님, 소연이는 대학도 못 나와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무슨 자격으로 내 개인 비서를 해요?
소연이가 어때서? 용감하고 착한데. 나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쟤를 내 옆에 두면 네 성질 좀 고쳐지지 않겠니? 이 일은 내가 결정해. 내일 일정부터 소연이 데리고 가.
너무 예쁘다, 공주 같아. 분명히 모두가 반할 거야.
저기, 이건 작은 행사인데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너처럼 초라하게 입으라고.
아가씨 일에 네가 왜 참견이야. 내 주제를 알아야지. 네가 감히 어딜 끼어들어?
저는 그냥 조언해준 건데요.
그렇게 행사가 진행되고
저 사람 좀 봐. 모피 목걸이에 보석까지 너무하잖아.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오늘 행사 주제가 뭔지 모르나 봐.
노골적으로 분위기 깨러 온 거 아냐?
저 모습으로 봐서는 교양도 없고 기본 예절도 모르는 것 같아.
이제 만족해?
회장 딸은 남 탓을 하고 자리를 피하고
내가 어릴 때부터 이 애를 너무 망쳐놨나 봐. 오늘 발표는 소연이가 맡아서 해볼래?
제가 해도 될까요?
그렇게 행사가 순조롭게 진행되는데
이제 신화그룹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모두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를 받으며 일어서려는 그때 회장 딸의 행동에 더 이상 참지 못한 그녀는 옷을 벗어던지고 회장님이 주신 기회에 성공적으로 행사 발표를 마친 소연.
방금 정말 잘했어.
이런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님. 아가씨가 저를 미워하진 않겠죠?
내가 쟤를 망쳐놨나 봐. 지금 삐져 있을 거야. 내가 먼저 가볼게.
한편 잔뜩 화가 나 있는 회장 딸.
이년이 감히 내 주목을 빼앗아? 넌 그냥 거지일 뿐이야. 감히 나랑 비교해? 이 천한 것이 내 자리를 빼앗다니.
딸아?
나한테 딸이라고 부르지 말랬지. 난 너 같은 엄마 없어. 다 너 때문이야. 만약 엄마가 제가 진짜 친딸이란 걸 알게 되면 어떡해? 절대 들키면 안 돼.
안 돼. 그런 일 절대 일어나게 놔두지 않을 거야.
뭐라고? 소연이가 내 친딸이라고?
다음화가 궁금하시다면 구독해.